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쭈니TV의 쭈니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목요일 쭈니 오늘 떡 먹는 먹방 보여드릴게요. 맛이 어때요, 예준아? 고소해요? 달달하니? 예준이? 어이구, no! <laughs> 나! 아빠도 한 입 주세요. 아빠 한 입 안 줄게. 떡고물 다 떨어지네, 예준이.
아이고, 그러니까 다 떨어진다.
떡고물 다 떨어지네. <laughs> 아빠 아 주세요. 예준아? 아빠도 아 주세요. 이 땅에 떡고물 떨어지는 게 신기하지, 예준아. 아, 고마워요. 예준이 맛있게도 먹네. 아유, 다 떨어지네. <laughs> 윙크. 오랜만에 윙크. 어이구, 어이구. 자꾸 요즘에 던지는 거 예준이 하면 안 돼요. 어이구, <laughs> 어이구. 다 흘렸네, 예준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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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준아. 그게 신기해도, 아유, 안 돼요, 이제. 안 돼요.
오빠 저기 갔다 와야 된다. 9시에 끝나.
그만, 아. 아빠, 아. 아.
아이고, 저기 다 흘리네.
그런다니까.
아빠, 아. 아이고, 또 떡.
참나.
내가 흘린 건 내가 먹는다.
야, 씨. 어떡할 거야?
예준이 안녕.